안녕하세요. 슬토생입니다. 오늘은 9월 2일 NBA플레이오프 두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빅매치들밖에 없네요. 일단 첫 번째 경기는 토론토 대 보스턴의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53승 29패로 동부 2위였고요. 보스턴은 동부 3위였죠. 그리고 이 경기는 동부 8강 2차전 경기고요. 그리고 최근 4경기를 살펴보면 토론토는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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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보스턴은 모두 다 승리를 했습니다. 일단 상대 전적에서는 플레이오프와 올 시즌 성적을 토탈로 본다면 보스턴이 4승 1패로 앞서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난 1차전 경기에서 토론토는 보스턴에게 112대 94로 패배를 하며 시리즈 스코어 0대1로 뒤지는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를 자세히 보면 일단 토론토는 팀 야투 성공률 36.9%를 기록했고 팀 리바운드 40개, 3점슛 10개밖에 넣지 못하면서 일단 야투 성공률이 너무 좋지 않았고요. 그리고 리바운드 개수도 보스턴보다 10개나 더 적었고 3점슛도 7개나 더 적었습니다. 그래서 페인트 존과 외곽 모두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며 1차전을 패배한 토론토죠. 지난 경기에서 아누노비가 12득점, 시아캄이 13득점에 그치면서 크게 부진했고요. 그리고 특히 밴블리트 선수가 11득점을 올렸는데 야투 성공률 18.8%에 그치면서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반면 라우리는 17득점, 6리바, 8어시스트, 야투 성공률 41.7%를 기록하며 나름 활약을 해주긴 했죠. 그리고 벤치에서는 이바카가 15득점 9리바운드를 기록했고 파웰이 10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반면 보스턴은 팀 야투 성공률 47%를 기록했고 팀 리바운드 50개, 3점슛 17개를 성공시키며 맹활약했죠. 제일런 브라운 선수가 17득점, 그리고 제이슨 테이텀 선수가 21득점, 9리바운드, 야투 성공률 50%를 기록하며 맹활약해줬고요. 그리고 타이스가 13득점, 스마트가 21득점, 6리바운드, 야투 성공률 60%로 3점슛 5개를 성공시킨 스마트 선수입니다. 또한 여기서 포인트가드 워커 선수가 18득점 10어시스트로 더블 더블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만 살펴보면 일단 보스턴이 주전 5명이 모두 두 자리 득점을 올리면서 맹활약해줬고요. 솔직히 두 팀 모두 지난 경기에서 벤치는 쓸모가 없었어요. 100% 거의 주전 싸움이 승패를 갈랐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일단 토론토가 1.58을 받았고 보스턴이 1.94를 받았죠. 이 경기는 토론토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지난 경기에서 토론토 선수들의 슛감이 너무 좋지 않았지만 원래 이 정도로 팀 야투 성공률이 낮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2차전에서는 야투 성공률을 조금 끌어올릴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보스턴은 헤이워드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벤치에서 조금 불안한 면이 있죠. 심지어 지난 경기에서 이바카는 거의 더블 더블을 기록하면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파웰의 공격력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라 토론토가 2차전 경기는 잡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토론토 승, 토론토 핸디 승, 그리고 언오버는 218.5, 언더가 좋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번 경기는 덴버와 유타의 경기입니다. 엄청난 빅 매치업이죠. 서부 16강 7차전 경기입니다. 일단 덴버는 46승 27패로 서부 3위였고요. 유타는 서부 6위였죠. 최근 4경기를 살펴보면 덴버는 패패 승승, 유타는 승승 패패로 오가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올 시즌 3승 5패로 유타가 불리한 편이고요. 조금 약했었죠, 덴버에게. 그리고 지난 경기를 살펴보면 덴버가 유타를 상대로 6차전 119대 107로 승리를 하며 시리즈 스코어 3대 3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경기를 자세히 살펴보면 덴버는 팀 야투 성공률 54.9%를 기록, 팀 리바운드 43개, 3점슛 18개를 기록하며 선수들의 슛감이 매우 좋았죠. 특히 자말 머레이 선수가 50득점, 야투 성공률 70.8%를 기록했고 3점슛 9개를 성공시키며 정말 미친 활약을 해줬죠. 또한 요키치가 22득점을 올려줬고 제라미 그랜트가 18득점을 올리며 주전 싸움을 잘해줬습니다. 물론 벤치에서 조금 부진하긴 했지만 선수들이 유타도 벤치에서 클락슨과 니앵 선수가 부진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 않았고요. 반면 유타는 팀 야투 성공률 45.3%로 나쁘진 않았고 3점슛 18개를 넣으며 외곽도 나쁘진 않았지만 팀 리바운드 30개만을 기록하며 골밑이 조금 좋지 못했습니다. 미첼 선수가 44득점, 야투 성공률 56%, 3점슛 9개를 성공시키며 엄청난 활약을 해줬고 또 마이크 콘리가 21득점, 야투 성공률 53.8%를 기록하며 두 명의 가드들의 활약은 매우 좋았지만 고베어가 조금 심각하게 부진했고 그리고 잉글스와 오닐, 포워드들이 조금 많이 부진하면서 패배를 했죠. 그래서 이 경기는 진짜 어렵네요. 이 경기가 정말 어렵네요. 일단 덴버가 1.60을 받았고 유타가 1.91을 받았죠. 이 시리즈는 항상 역배가 많이 터지긴 했죠. 역배가 많이 터져서 조금 불안한 면이 있긴 한데 사실 이 경기는 고베어가 미친 활약을 해줘야 이길 수만 있는 경기예요. 사실 과거들을 살펴보면 3승 1패였던 시리즈에서 3승 3승이 되어서 오히려 역전된 케이스가 많았어요. 옛날에 클리브랜드도 그랬고 골든스테이트가 오클라호마를 이겼을 때도 그랬었죠. 1대3의 시리즈를 4대3으로 역전시키는 케이스가 많았어서 사실 이번 경기도 덴버가 이길 것으로 보여요. 제 머리로는. 근데 뭔가 덴버에 많이 몰려서 또 유타가 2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이 경기는 그냥 덴버가 이길 것으로 보이네요, 저는. 그러니까 느낌이 좋진 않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덴버가 유리한 경기라고 봅니다, 저는. 왜냐면은 최근 솔직히 잉글스와 오닐이 너무 못하기 때문에 좀 주전 싸움에서 미첼이 조금이라도 부진한다면 유타는 완전히 꽝이고요. 그리고 벤치만 봐도 지금 포터 주니어가 조금 부진하고 있긴 하지만 리바운드도 잘 잡아주고 있고 크레익 선수가 8득점 66.7%의 야투 성공률을 기록하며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죠. 그리고 주전에서 제라미 그랜트와 몬테 모리스까지 완전히 살아난 덴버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미첼과 고베어, 콘리 이 세 명이 완전히 미치고서야 유타가 이길 수 있는데 사실 최근 고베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덴버가 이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덴버 승, 덴버 핸디 승, 그리고 언오버는 219.5 오버가 낫지 않나 싶네요. 근데 이 경기는 진짜 어려워서 진짜 이 경기만은 차라리 언오버가 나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럼 9월 2일 NBA 플레이오프 두 경기 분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승 let's go!